최근 KF-21 전투기에 대한 미국과 중국의 보고서가 동시에 공개되어 전 세계가 경악했습니다. 미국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KF-21의 개발 속도가 워낙 빨라 5세대 전투기 개발도 멀지 않았으며 KF-21EX가 강대국이 독점하던 5세대 스텔스 기술을 전 세계에 보편화시킬 핵심 주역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 이유로는 탁월한 제조업 능력과 양산 체계를 꼽았습니다. 그러나 진정 충격적인 반응은 중국에서 나왔습니다. 중국 매체 바이두는 KF-21을 전 세계 모든 전투기 중 단연 최고이자 중국 공군의 최대 아킬레스건이라고 표현하며 개발 자체가 애초에 중국을 겨냥한 것이라 단언했습니다. 그들은 세 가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1. KF-21은 중국을 가성비의 늪으로 빠뜨리는 주범입니다. 중국의 주력 J-10이나 J-16보다 두수 위이면서도 최고급 J-20과 F-31보다는 훨씬 저렴하여 저가형을 보내자니 일방적으로 패하고 고가형을 보내자니 가성비가 맞지 않는 진퇴양난에 빠뜨린다는 것입니다. 2. 반도체 기술 격차입니다. AESA 레이더의 핵심 부품인 질화 갈륨 반도체의 수율, 출력, 발열, 내구성, 소형화, 신뢰성 모든 면에서 한국이 압도적인 우위에 있다는 분석입니다. 3. 높은 가동률입니다. 중국 전투기들이 엔진 신뢰성 문제로 절반 가까이 격납고에 묶여있을 때 KF-21은 90% 이상의 가동률을 자랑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미국과 중국조차 KF-21의 촉각을 곤두세우는 가운데 한 인도네시아 매체는 인도네시아 기술진 없이는 KF-21 개발이 불가능하다는 황당한 주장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더 이상 언급할 가치도 없습니다.